지금 1년 1개월, 11월 달에 오픈해서 1년 1개월 됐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랑 지금이랑 좀 달라지신 점이 있다면 어떤 것 같아요?
저 먼저 얘기하자면 아무래도 이제 그때는 사실 이제 일에 대한 자신감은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직원들하고 부딪히고 이제 가게도 계절을 이제 새로운 업종을 맞이해서 바뀌다 보니까 흔들릴 때가 있었죠, 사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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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걱정도 많이 되고 또 이제 그만큼 부담을 느끼고 있다라는 걸 느끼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도 많이 했는데 일단은 지금 1년 1개월이 지나는 시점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사람 인력에 대한 뭐 걱정은 많이 줄었어요.
그렇죠. 가게가 잡히는 게 6개월이 좀 지나야 돼요.
예, 그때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초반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힘듦이 이겨내야 되는 힘듦이고, 그 힘듦을 이겨냄으로써 분명히 점주님 두 분 다 성장하실 거고, 그 시간을 지나고 나서 뒤돌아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들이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듯이 그 시기를 넘기는 게 사실 좀 어렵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한 1년 1개월 지나고 나니까 어때요? 그때 돌아보면.
네. 제일 힘들었던 게 다른 점주님들 똑같을 거라고 생각해요. 직원 관리.
그죠?
예, 근데 저희 마음하고 많이 틀리니까. <laughs> 근데 대표님이 그때 처음에 얘기하셨을 때 제가 힘들어했을 때 말씀하시기를 과감해야 된다고.
예.
근데 저는 성향이 또 남자 사장님은 그런 성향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약간 저랑 부딪힘이 있었거든요.
네.
남자 사장님 대표님하고 똑같아요, 마인드가.
예, 예.
저도 머릿속으로는 알지만 이게 성격상 그게 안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조금 더 가르쳐서 내 사람으로 만들고 싶은 그런 게 있었는데 지나고 나니까 다 말씀이 맞더라고요.
음.
좀 1년 정도 지나니까 열심히 해주는 사람들이 남아있고, 예, 남더라고요.
그죠. 예. 내 사람이 딱 남는 거지.
예, 두어 사람이 이렇게 열심히 해주고 남아주고 그런 사람들 때문에 제가 또 버틸 수 있었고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개인 장사를 오랫동안 하셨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직원들을 많이 데리고 하는 그게 아니었고, 그래서 저는 처음에 오픈을 이제 이야기하고 주고받고 어떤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눴을 때 느낀 게, 직원 관리에 대한 포인트만 잘 이겨내시면 운영은 잘 하시겠다.
네.
같이 초반에 이제 10년을 같이 하면서 포지션을 나눠서 이제 주방, 홀 쪽 하고 이제 그러면서 또 이제 공간 자체가 이렇게 넓진 않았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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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더 친밀도가 높았었죠.
네, 그렇죠.
뭐 마찬가지 직원이 갑자기 그만두는 상황은 항상 있었지만은 또 그러면서 이제 오랫동안 있는 직원분들 아무래도 이제
음, 예, 예, 예.
넓고 홀이 넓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손님을 받아들이는 상황도 그때보다는 네, 네, 그런 부분을 항상 10가지를 다 요구하진 않는데 10가지 중에 한두 가지만 요구를 해야 되겠다 해서 그 한두 가지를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제 그만큼 뭐 따라준다 안 따라준다라는 제 욕심인 것 같아요.
그렇죠. 다르죠. 서비스에 대한 부분이. 음, 음. 좀 운정점은 나는 처음부터 그렇게 걱정은 안 했어요, 사실. 뭐, 그때 당시에 여기 상권이든 뭐든 봤을 때 여기다 오픈을 시킬 수 있는 입장은 아니었잖아요.
네.
우리 점주님들의 강한 의지와 장사에 대한 어떤 그 마음가짐들이 충분히 두 분이 되 계셨던 걸 나는 인지했기 때문에, 그래, 내가 옆에서 조금만 이렇게 해드리면 충분히 내 직영점을 차린 데처럼 성장시킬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을 했었기 때문에 오케이를 한 거고, 지금은 이제 조금 더 지나면 상권이 조금 더 나아지겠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죠.
그렇죠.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지금 되는 거 봐서는 금방 될 거는 같다.
어, 저희가 오프하고 나서 1년 1개월 동안 뭐 만족하는 거는 이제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한 번도 전달보다 떨어지는 매출은 없었다라는 게
예. 네. 그렇죠. 예. 그게 성장하는 거거든. 그러면 매출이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 어떤 거를 했기 때문에 매출이 올라간 것 같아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위생, 청결 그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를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거고 맛을 유지시키려고 그거를 교육도 시키고 제가 주로 많이 해가면서 그걸 지켰어요.
위생? 예. 예. 아.
재료 신선도 같은 거 이런 것도 되게 지금은 그래요.
점주님이 메인 잡으세요, 지금?
과장님 그만두시고 나서는
그 직원분 그만두시고.
네,
네네.
예.
제가 거의 잡고 있고 그 전에도 메인 시간에는 제가 좀 이렇게 있으려고 많이 했었죠. 왜냐하면 자리 잡힐 때까지는 이 맛을 잃으면 안 되니까 그걸 좀 그래서 예.
그러니까 맛과 위생, 그 다음에 또.
그다음에 좀 이렇게 서비스적인 면에서 손님 응대하는 거 이런 것도 욕심 같아서는 제가 나와서 다 하고 싶었는데 또 주방이 또 이렇게 있고 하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그때 과장님 계실 때는 사장님이 홀에 계셨,
왔다 갔다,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했죠. 바쁜 시간에 가서 하고 또 이렇게 그럴 땐 제가 또 홀에 있는 거랑 또 없는 거랑 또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지금 처음에 로봇 2대 저희가 집어넣어 드렸잖아요.
네,
사장님하고 이제 논의를 하고 이런 부분이 여기는 가능할 것 같고 이렇게 썼을 때 인건비가 세이브가 될 것
네.
네,
같고에 대한 좀 말씀을 다 드려서 지금 도입을 다 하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초반에는 로봇 활용이 조금 떨어졌어요. 바빠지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되고 그러면서 하다 보니 지금 이름까지 이제 저희 봉순이 복남이라고 지어줬거든요.
지금은 활용도가 꽤 되시죠, 지금?
아, 그럼요.
제일 일 잘해요.
네,
아, 제일 잘하지.
예, 예, 말도 잘 듣고.
최고지.
내 직영점도 제 향옥이도 마찬가지야.
한국이에요?
걔는 향옥이.
아,
<laughs>
걔는 향옥이.
그렇죠.
걔도 마찬가지잖아.
맞아요.
걔는 시키면 거부를 안 하고 다 하니까 일을.
음,
이게 주방으로 들어감으로써 저 홀에서 사람이 부재가 생겨도 주방에서 다 진행이 되잖아요.
네네.
그리고 로봇을 지금 씀으로써 인건비 포지션은 얼마나 지금 아끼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이제 저희가 홀 2명, 아니면 홀이 2.5명.
예. 네, 2.5명.
네, 거고,
네. 그러면 지금 풀이 몇 명이에요? 홀이?
홀은 풀 한 명이에요.
홀이 풀
네,
한 명.
한 명.
9시 반부터 9시 반. 주방이 12시에서 12시.
몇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네.
그다음에 설거지 10시에서 3시 한 명, 5시에서 10시 한 명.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야, 완전 쪼개셨네?
그리고, 그리고 주방, 아, 지금 홀이 이제 파트 10시에서 3시.
네, 파트. 3시. 피크 시간만.
그리고 한 분 또 있고요.
아, 두 명?
네.
예, 이렇게 두 명?
그래서 2.5명.
예, 2.5명.
네. 그리고 이제 6시에서 12시,
6시에서 12시
6시에서 12시, 몇 명?
12시. 예.
한 명.
한 명.
한 명.
그러니까 포지션이 2.5명.
지금 되게 짜임새 있게 쓰시네.
네.
제가 이제 주방에 그래서
그러니까 점주님들이, 이제 남자 점주님들이 이미 오시면 더 타이트하게 써도 되는 거야, 이거. 지금 인건비 포지션이 엄청 낮은 건데, 지금 보니까.
그렇긴 하죠.
더 타이트하게 쓴다기보다는 이제 매출을 올려야죠.
매출에 비해서. 네.
여기 남자 사장님이 들어오시면 이대로 가면서 매출을
그렇죠.
그렇죠.
이제
제 포지션은 매출을 올릴 수 있고 대신에 이제 직원분들에 대한 급여 복지 이런 부분을 많이 신경 쓰기 때문에 차라리 거기에 복지를 더 좀 챙겨주면서 제가 들어오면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포지션으로 가려고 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예, 예. 예. 예, 예. 지금 되게 알차게 쓰시는 거거든요, 구조가.
네,
그래서 오늘날에 이런 게 오게 된 거고, 예.
예. 예. 이런 거를 점주님들이 모든 거를 다 해내실 수 있는 입장이 안 되시잖아요. 이렇게 못 써요, 절대. 근데 이거는 이렇게 쓰실 수 있다는 거는 점주님들이 지금 자신감이 붙었고 모든 거를 지금 해내실 수 있다라는 마음가짐이 됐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
무조건 해야 돼요.
예.
점주들이 더 잘해야 돼. 더 많이 일을 해야 되고
그럼요.
맞아.
직원들보다 더 잘해야 되고 그게 기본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처음에 난 걱정했던 게 매출에 대한 부진으로 인해서 인건비에 대한 부분이 사실 걱정이 됐기 때문에 로봇을 억지로 두 대를 투여시키고 매출이 잘 안 나올 경우를 생각하면 두 분이서 운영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잡자라고 판단을 한 거지.
네네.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좀 점주님들이 운영하시는데 힘듦을 조금이라도 좀 줄여보려고 했던 건데, 뭐 수순대로 지금 너무 잘하고 계시잖아. 지금 매출 올라오는 거 보면 지금 다 첫 달에 4,200 정도, 그 다음에 둘째 달에 4,000대, 셋째 달에도 4,000대, 넷째 달에는 5,000을 겨우 못 찍으려고 그런 거지.
음,
그지? 다섯 달째부터 지금 매출이 빵 하고 튀었거든요.
네,
그죠?
네.
이게 수순이에요.
맞아요.
다. 3개월에서 6개월이 투자가 돼야 돼. 시간이.
맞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뭐 마케팅한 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뭐 마케팅을 했어, PR을 뭘 해봤어, 뭐 했어. 단지 손님들께 접근하면서 손님들한테 서비스 만족도 드리고 맛에 대한 거, 품질에 대한 거 유지하고, 진짜로 밥도 마찬가지로 여기 운정점 같은 경우에는 가정용 밥솥으로 해가지고 바로바로 지어서 맛있는 밥을 대접을 해드린 거잖아요.
그렇죠.
저것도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요. 6개월, 5개월 차에 6,000대를 찍었고, 그럼 50% 성장 찍힌 거야. 4,000에서 5,000을 찍은 거고.
그렇죠.
5,000을 넘으면서 바로 5,000, 6,000으로 넘어간 거잖아요. 5,900, 5,800으로 넘어간 거구나. 4,000에서 5,800으로 넘어가고, 5,800에서 7,000을 찍는 데가 지금 또 4개월 걸린 거야. 그죠?
<laughs>
네, 맞죠?
맞아요. 네.
이게
갑자기 딱 올라와.
계단이에요. 이 장사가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장사가 잘 되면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그러거든. 절대 안 그래. 이렇게 가다가 땅 한번 올라가고 또 약간 곡선은 그리긴 하지. 근데 이게 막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땅, 땅, 땅 계단식으로 올라간다고, 매출이. 딱 그 데이터가 그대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매출이 좀 정체됐을 때 생각하셨던 부분들은 없어요. 매출이 조금 더 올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노력을 많이 했죠.
중간에 저희가 이제 시간을 기존에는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이제 직원 입장에서 생각을 해서 브레이크 타임을 2시간씩 오픈하자마자 처음부터 했죠.
네. 그지. 그게 문제였지. 예, 예.
거의 3개월을 그렇게 하다가 그리고 좀 아직까지는 안 맞는다 싶어서 브레이크 타임을 없애고 이제 로테이션을 돌렸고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이제 10시에
그러고 나서 매출이 뜬 게 두 달 뒤에,
예,
맞아요.
그러면 4,000대에서 5,000대로 형성된 게 그러면 두 달 뒤에.
맞아요.
네.
그래서 브레이크 타임을 없앴다고 해서 매출이 바로 뜨진 않았어요.
예, 예. 그렇죠.
그 기간이 또 필요해서 그게 지나고 나니까 조금 올랐죠.
그 시간이 필요하지. 예, 맞아요. 예, 예.
그렇지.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처음에 저희가 이제 10시부터 10시까지 오픈 마감을 했었는데 2월 달부터 저희가 12시까지 예, 시간을 이제 2시간
요번 2월 달부터.
꽤 됐네요.
연장을 좀 했죠.
예, 그렇죠.
음.
우리 점주님들이 지금 이렇게 매출을 성장시킬 수 있었던 거에 원천적인 거는 그냥 장사를 잘해서 뭐 서비스를 잘해서가 아니라 손님에 대한 배려, 음식 장사를 하는 기본적인 마음가짐이 정확하게 서 있었다라고 난 생각해요. 지금 밥집들은 정말로 손님들한테 베푸는 거에 대한 그 마음 자체가 준비가 돼 계셔야 돼. 아깝다고 생각되는 게 아니라 나는 베품으로써 행복을 느끼면 되는 거야. 손님들이 맛있게 드시고 어우 잘 먹고 갑니다 사장님, 이 말 한마디면 모든 게 다 녹아버려.
아, 그렇죠.
그게 기본이 돼야 돼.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딴 거 하신 건 없어.
예, 맞아요. 별거 없어요.
그냥 진짜로 원초적인 그 마음가짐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그 마음을 이해하기 시작하니까 재방문하시고 재방문하시고 친구 데리고 오고 지인 데리고 오고 가족 데리고 오고. 고향옥 자체의 정체성이 그거거든요. 우리 정서가 고향옥이라는 브랜드 네이밍을 정할 때부터 저는 그 정서를 거기다 넣고 시작했어요. 그래서 고향옥인 거야. 고향집.
고향집.
네. 고향집 가면 어때?
어,
마음이 항상 푸근하고 따뜻하고 정겹고. 그러니까 내 집에 온 손님이라고 생각하고 대접을 하면 뭐 문제될 게 뭐가 있냐는 거죠. 지금 잘하고 계신 점주님들 가서 이제 이야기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다 이게 기본이야. 지금 조금 고전하고 계신 분들 가면 딱 보면 벌써 이거에 대한 게 결여되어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성장률로 보면 100% 성장시키신 거거든. 지금 1년 만에 100%를 성장시키신 거야. 그러면 잘하신 거예요. 이 허허벌판에서 100%를 성장시킨 거야 지금.
아,
감사해요. <laughs>
고생했습니다.
정말 잘하시고 계신 거야.
더 열심히 해주세요.
<laughs> 야, 박수. 아름다워. 그래, 이런 거 좋다니까. 이렇게 화이팅 넘치는 거 좋잖아.
대표님도 해요.
아, 예. <laughs> 100% 성장을 했지만 한 150%까지는 성장을 할 수 있는 충분히 여지는 되니 그거에 대한 방안을 좀 이야기를 해 드리려고 온 거거든, 사실.
음,
그래서 지금 저기 입주 되기 시작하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알고
네, 네.
저쪽, 예, 알고 있죠.
있습니다.
저쪽 상권에 있는 사람들을 이쪽으로 유입시킬 수 있는 방법론을 고민해 봐야 돼요, 지금.
시간을 늘리는 거
네. 시간을 늘리는 거는 조금 스톱.
조금 더.
우선 왜냐하면 점주님, 남자 점주님께서 투여되기 전까지는 시간은 좀 스톱이고 영업시간 내에서 움직일 수 있는 섹터를 잡아야 되는데, 아까 말씀하신 배달을 매출의 증대에 대한 배달의 느낌이 아니라 접하게끔 하는 배달의 느낌을 가져가야 돼요.
투여, 네,
고향옥 브랜드가 고양시, 파주시, 뭐 김포, 일산, 인천 막 이쪽에서는 유명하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아직도. 그러니까 그거를 알리는 어떤 PR의 도구로 쓰자. 그리고 외에 또 준비해야 될 거는 마케팅을 좀 이제는 충분히 준비가 돼 계시니까 마케팅을 해도 문제될 건 없다라는 거죠. 마케팅이라는 게 효과가 지금 한다고 해서 바로 튀어나오지가 않아요.
맞습니다.
네. 꾸준히 쌓아지고, 지금 우리 블로그 보면 뭐 없잖아요. 지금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맛있어서 올리시는 분들 외에는 진짜로 뭐 신기해서 와서 찍거나 이런 거는 없단 말이지. 근데 블로그가 자연적으로 늘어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마케팅 부분도 지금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블로그 작업도 있고 페이스북도 있고 뭐 인스타그램도 있고 뭐 많이 있겠지만, 사생활 여기 그냥 일하시는 부분도 올려줘도 돼. 막 탕 끓이는 영상 찍어서 릴스에 올리셔도 되고, 우리 운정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재료 관리하는 거 이런 거 신선도 유지하는 거 막 올리시고, 그 다음에 이 근처에 팔로워들 만들어서 그거를 계속 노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저쪽에서 이쪽 블록으로 넘어올 수 있거든요. 충분히 와요. 여기 지금 거리가 멀지 않아.
그럼요.
네.
문산에서부터도 오시니까 지금.
네. 그러니까 충분히 그런 분들을 지금 흡입시켜야 된다. 지금 입주자들을 이쪽으로 모시고 와야 된다라는 거지.
음,
네, 끝으로 우리 점주님들의 목표는 어떻게 되시는지.
목표 처음에는 저는 처음에 여기가 워낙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 200만 팔자.
예. 예. 그렇죠. 처음에. 예.
처음에는 이게 다 들어서기 전까지는 근데 200까지 올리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예. 예.
될 것 같으면서 안 되고 <laughs> 될 것 같으면서 안 되고 그래서 어느 순간에 그걸 뛰어넘었잖아요.
예.
그리고 어느 순간에 또 300까지도 가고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런 욕심은 이렇게 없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 규모도 있고 여기에 맞는 그 매출을 또 해야 되니까 열심히 지금처럼 이 마음 변하지 않고 하면은 제가 목표를 정하지 않아도 어떤 그 기준점이 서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욕심은 없지만. <laughs> 예, 예. 예.
늘 그런 생각은 해요.
목표를 정하지 않아도 저절로 따라올 것이다.
음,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그런 자신감으로 시작한 것도 있고 그거에 대해서 후회한 적도 없고 예, 열심히만 할 거예요.
좋은 말씀입니다. 네.
앞으로도 그렇고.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일을 해오면서 외부 요인을 배제할 수는 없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20대 때부터 저도 이제 사업을 해봤는데 꼭 최고가 되려고 처음부터 노력은 안 해요.
예. 예.
근데 어느 순간 그대로 제 이제 생각하는 바를 쭉 가지고 가다 보면 남들이 인정하는 최고가 돼 있었었어요. 지금까지 항상. 예.
예.
마음 속에 있는 욕심은 크겠지만은 뭐 이게 바란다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에서 항상 밝은 마음만 유지하면 따라온다고 보고 있어요.
예.
그리고 진심으로 대하려고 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금액적에 대한 목표는 살짝 이제 <laughs>
궁금하네. 예, 살짝 얼마?
월 매출 1억?
올해 1억 2천.
근데 나보다 높네.
네. 네.
아, 2024년 안에?
근데 이제 예.
예.
앞에 숫자를 좀 바꿔보려고 하는 게 이제 목표는 이제 크게 잡아야지 근소차가 가니까요.
예. 예. 12시간 기준 잡았을 때 1억 2천.
네.
거기까지는 인정. <laughs> 창업하실 때
<laughs>
맞아요.
고민 많이 하셨던 게 다 지금 도움이 되신 거고, 지금 운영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고 계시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앞으로 더욱더 잘하고 계신다고만 얘기했는데 분발하셔라.
네.
<laughs> 그래서 조금 더 노력하시고, 네, 생각하는 목표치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옆에서 도울게요.
대표님도 예.
네.
저도 응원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한번. 자, 화이팅! <laughs> 예, 고생하셨어요.
<laughs> 파이팅입니다. 예.
예.